우리가 몸이 아픈데 왜 열이 나는 걸까요? 체온이 올라갈까요? 그거는요, 우리 몸에 백혈구가 있잖아요. 염증이 생기니까 아, 불났어 불났어 하면서 <laughs> 소방관이 돼가지고 이 염증을 치료하려고 열을 낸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열이 난다는 게 꼭 나쁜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어린애들은 아프면 금방 열나잖아요. 막 39도 40도. 근데 어른들은요, 열도 잘 안 나요. 그래서 열이 안 나기 때문에 오히려 큰 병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 저체온이 가장 문제라고 하잖아요. 그쵸? 옛날 어른들이 그러고 보면 참 지혜로웠던 게, 우리가 감기가 들거나 몸이 좀 아프면 오히려 열나면 뜨거운 음식 먹으라 그러고 이렇게 방에다 불 그냥 따끈하게 떼고 이불 뒤집어 쓰고 땀을 푹 내고 나면은 열이 떨어지는 거, 그렇게 해서 열 내렸잖아요. 그게 오히려 보면은 자기 몸 스스로가 면역할 수 있게 도와줬던 것 같아요. 물론 너무 고열에는 위험하니까 해열제 같은 것도 쓰셔야 되겠지만 웬만한 열에는 우리가 이렇게 오히려 뜨거운 음식 먹어주고 이렇게 찜질하거나 이렇게 땀 내줘가지고 이렇게 체온이 떨어지게 하고 오히려 자가 면역력이 더 좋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건강에 정말